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 기념인물이자 우리 남양주의 정신적 지주인 다산 정약용 선생님. 지난 유월 이십칠일 정약용 선생님의 새로운 영정과 동상이 공개됐어.
맞아. 특히 동상은 정약용 선생을 직접 보고 묘사했던 제자의 시집과 편지를 참고해서 사실성을 높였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청사의 해를 맞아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탄신일이 있는 유월에 이렇게 많은 내빈들을 모시고 새롭게 제작한 영정 및 동상 제막식을 열게 된 것은 무한한 영광이고 감개무량한 상황입니다.
제막식 후에는 영정을 모시는 고유제를 지내며 상징적인 의미를 더하기도 했어.
새롭게 태어난 다산 정약용 선생의 영정과 동상은 정약용 유적지에 가면 만날 수 있는 거지.
응, 남양주는 앞으로도 다산 정약용 선생의 정신을 현대적으로 계승하고 남양주의 문화 정체성이 곧 다산 정약용임을 알리기 위해 더욱 노력할 예정이야.
다산 정약용 브랜드 파워도시 남양주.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뉴스데스크
끄낙! 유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아픈 역사가 있는 달이잖아.
맞아. 북한의 불법 남침으로 벌어진 육이오 전쟁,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이지.
남양주시는 올해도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시민의 안보 의지를 되새기기 위해 육이오 전쟁 기념식을 열었어.
육이오 참전 용사들의 생생한 인터뷰와 이지시어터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선보여준 창작 뮤지컬 육이오 그날을 보며 전쟁의 비극과 참상을 돌아보고 평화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었어.
우리 남양주시는 참전용사와 유가족에 대한 예우를 더욱 강화하고 보훈 문화가 시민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한 헌신이 존경과 자긍심으로 되돌아오는 사회, 자유와 평화를 지켜낸 분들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도시 남양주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부시장님 말씀처럼 나라를 위한 헌신이 존경과 자긍심으로 되돌아올 수 있도록 남양주시는 앞으로도 보훈 정신을 잘 이어나가는 도시가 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남양주가 지역사회의 위기 청소년을 지원하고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 일삼팔팔 청소년 지원단을 만들고 자원봉사자들 위촉식을 열었어.
서른 명의 자원봉사자가 참석해 청소년 문제 해결을 위한 적극적인 참여를 다짐하셨다지. 우리 지역 청소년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
앞으로 위기 청소년들을 돕는 눈과 귀가 되어줄 지원과 정보를 제공해주실 멋진 분들이야.
아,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이 분야에 많은 전문성을 가지고 계시고 관련 분야에 또 전문가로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대거 많이 참석해 주신 점에 대해서 시장으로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삼팔팔 청소년 지원단은 앞으로 위기 청소년을 조기에 발견하고 개인과 기관이 청소년에게 다양한 도움을 줄 예정이야.
일삼팔팔 청소년 지원단 잘 부탁드립니다.